현재 보시고 계신 채널은 전체적으로 먹구름 없이 앞으로도 좋은 평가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통해서 다음 영상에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앱스토리의 이기주입니다. 지금 스마트폰 마니아분들 정말 행복한 시기일 것 같아요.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의 새 스마트폰이 비슷한 시기에 공개가 됐는데요. 바로 삼성 갤럭시 S10 시리즈랑 LG G8 ThinQ입니다. 이 향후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 나아갈 역할을 할 제품이 동시에 공개되다 보니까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삼성 갤럭시 S10 시리즈와 LG G8 ThinQ가 내세우는 특별한 기능 그리고 매력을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바로 디스플레이의 차이인데요. 삼성 갤럭시 S10 시리즈를 보면은 카메라 부분만 뻥 하고 구멍을 뚫어놓은 듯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이게 바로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인데요. 아주 독특한 디자인이죠. 반면 LG G8 ThinQ는 노치 디자인을 채택했어요. 이 두 가지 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디자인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S10 시리즈의 punch hole 디자인이 좀 더 색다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스마트폰의 두뇌, 모바일 에이피를 비교할 텐데요. 삼성 갤럭시 S10 시리즈는 삼성 엑시노스 구팔이공을 탑재했습니다. 반면에 LG G8 ThinQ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오오를 탑재했다고 하는데요. 이 퀄컴 스냅드래곤 팔오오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이월에 공개된 모바일 에이피로 최근에 엑시노스의 성능보다 더 좋다는 평이 나오고 있어요. 해외에서 출시되는 갤럭시 S10 시리즈에는 LG G8 ThinQ와 마찬가지로 퀄컴 스냅드래곤 팔오오가 탑재되었다고 해요. 국내 제품에도 퀄컴 스냅드래곤이 들어가 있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램과 저장 용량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LG G8 ThinQ는 육 기가바이트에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입니다. 반면 삼성 갤럭시 S10 시리즈는 훨씬 다양한 모델이 있는데요. 먼저 에스텐 이는 육 기가바이트에 용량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로 LG G8 ThinQ와 같고요. 에스텐과 에스텐 플러스는 팔 기가바이트 램에 백이십팔 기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의 메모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S10 플러스는 십이 기가바이트 램에 저장 용량 일 테라바이트 모델까지 있으니까요. 램과 저장 용량만으로만 봐서는 삼성 갤럭시 S10 시리즈가 전체적으로 우세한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저도 제일 관심이 가는 부분인데요. 바로 카메라입니다. 각 제품마다 내세운 특징이 있는데요. 삼성 갤럭시 S10 시리즈에서는 슈퍼 스테디 기능이 있어요. 손떨림 보정 기능이 월등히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단 풀 에이치디로만 촬영을 했을 때 가능하고요. 그 밖에도 촬영 구도를 알려주는 촬영 구도 가이드처럼 똑똑한 기능들이 많습니다. 반면 엘지 지에이트 씽큐에는 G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 카메라로 인물 중심의 아웃포커스 기능, 스포트라이트 기능 등 좀 더 세밀한 촬영이 가능해요. G카메라로 에어 모션이나 정맥 인증 같은 것까지 지원을 해준다는 게 참 독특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더욱더 다양한 기능이 있는 지에이트 씽큐 G카메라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사운드 부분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삼성 갤럭시 S ten 시리즈를 보면 지난 에스 나인과 동일하게 스테레오 스피커가 적용됐어요. 시러스 로직 디에이씨가 탑재되었고 하만산하의 에이케이지 기술이 적용돼서 사운드가 좋아졌다고 해요. 엘지 지에이트 씽큐는 크리스탈 사운드 올레드 기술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디스플레이 자체가 진동하면서 소리를 내는 방식인데요. 또 엘지만의 하이파이 디에이씨 그리고 이번에도 메리디아니 스피커를 튜닝했다고 해요. 확실히 사운드에 있어서는 역시 엘지인 것 같죠? 두 제품 다 이전의 제품들과는 확연히 다른 새로운 생체 인식 기술을 탑재했는데요. 에스 텐과 에스 텐 플러스에 한해서 on-screen 지문인식 기술이 적용됐어요. 디스플레이 하단에서 직접 지문인식을 하는 건데요. 초음파 방식으로 먼지나 물이 묻어도 인식이 된다고 해요. 엘지 지에이트 씽큐는 G카메라를 통해 새로운 생체 인식 기술을 구현했습니다. 정맥과 얼굴, 지문 이렇게 세 가지를 체험해 볼 수 있는데요. 정맥 인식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에 손바닥을 펼쳐 보이면 G카메라가 이거를 인식한다고 해요. 정맥 인식 기능 같은 경우에는 엘지전자가 세계 최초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속도 부분에서는 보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오늘은 삼성전자의 갤럭시 S ten 시리즈와 엘지전자의 지에이트 씽큐 이 두 가지의 특장점을 비교해봤는데요. 디자인에서 성능, 카메라, 사운드, 생체 인식 기술까지 다방면에서 비교를 해봤는데 두 플래그십 제품이 날이 갈수록 닮아지는 부분도 있고 또 다른 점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매력적인 두 제품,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리뷰에서 만나뵐게요. 안녕!
최신 IT 이슈와 신제품의 소식이 궁금하다면 앱스토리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